차가 진짜 부드럽긴 부드, 부드럽네요. 나가는 게.
예.
이 노면에서 올라오는 그 튀는 그 느낌이
예.
전방에 급커브
많이 줄었는데.
예.
지역입니다.
그럼 이 쌍용차는 처음 타시는 거예요?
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네, 처음이에요.
그렇구나.
그냥 현대 것만 계속 타다가 요번에
그러니까 적응이 잘 안 되셨군요.
네, 아, 엔진 공회전 소음도 많이 줄은 것 같은데.
예. 이게 미션 소, 미션 소리가 올라왔던 거예요. 미션.
음,
미션이 아까 제가 당겼을 때 막 움직였잖아요.
예.
그러면 걔가 이제 시동을 걸면 막 이렇게 떨고 있어요.
근데 왜 그걸 미션을 갖다가 이렇게 고정을 안 해놓고 그랬을까요?
그걸 꽉 고정을 하면 안 되는데 어차피 움직이는 움직이게 만들어야 되는데 너무 유격이 좀, 좀 큰 편이라고 제가 느껴져요.
예. 음.
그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진동도 좀 있고.
아니, 그 처음부터 만들 때 그렇게 <laughs> 만든 거 아니에요?
<laughs> 그러게요.
아니, 저도 처음에 딱 탔을 때 약간 좀 하드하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오늘 훨씬 좋아졌네.
예. 예.
사장님은 제가 유튜브로 많이 봤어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
<laughs> 고맙습니다. 예, 제가 원래 그런데 서툴러요. 근데 어차피 홍보하면, 홍보를 안 하면 안 되니까 그냥.
홍보를 해야 되죠. 아니, 홍보 안 했으면 저도 이거 유튜브에 봤으니까 찾아오는 거지.
그러니까요.
안 그러면 뭐 찾아 알 수 있겠어요?
예.
이 차를 처음 바, 바꿀 때 사람들이 다들 좀 이게 조금 그 좀 떨리는 거라든가 승차감이 많이 떨어진다 그래가지고 차는 좋은데 승차감이 문제돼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찾아봤던 거죠.
예. 예.
이런 방법이 없나.
음.
차는 괜찮은데 이제 승차감도 이렇게 커버가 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그 공회전 할 때 약간 그 떨림하고 소리가 좀 있었, 있었는데, 예, 예, 예.
있었어요. 저 그건 알아요. 새 차에도 있어요. 예.
근데 그게 그 소리가 많이 줄었네.
예.
진동하고 차에서. 그리고 또 이게 제가 걱정했던 게 이게 경유차가 좀 진동도 있고 좀 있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그걸 많이 걱정했는데, 그러니까 보니까 그 소음 자체가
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
예.
많이 줄었네.
예. 그래서 이 센터파워링크 저거를 정말 극찬하는 분들이 요즘 많이 늘어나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
음,
어, 정말 신기한 효과입니다. 신기한 효과입니다. 그래.
음.
예.
그, 그분 그 미션에서 그 소음이 많이 나는 거구나.
예. 다 엔진 소리인 줄 알고.
그러니까요.
예. 그 차가 그 고급차 된 느낌이 딱 나더라고요. 이 일을 달고 나면.
네, 차가 이렇게 하니까 훨씬 좀 조용하고 이렇게 미끄러지듯이 나가니까 훨씬 낫네.
예, 예. 예.